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윈터랜드 지방 콜드케이프에 보이는 이 엔피씨, 이 엔피씨는 지금 저는 이제 퀘스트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나오지 않는데 아기가 나온다고 조산사를 필요로 합니다. 그래서 조산사를 데려와야 하는데 조산사의 위치는 여기 보이는 플레임 처치 지역. 자, 이 플레임 처치로 이동해서 여관으로 이동합니다. 자, 여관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캐릭터가 있는데 조산사가 있습니다. 이 조산사를 인도를 통해서 하셔도 되고, 아니면 뭐 밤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고용을 하셔도 되고요. 어쨌든 간에 뭐 예를 들어서 조산사 테메노스로 인도한다. 어, 인도를 해가지고 이제 움직이면 이제 뒤에 따라다니죠, 조산사가. 이때 다시 콜드케이프로 이동. 음, 뒤에 조산사가 따라오고 있죠. 이 상태에서 이 녀석에게 대화를 걸면 자동으로 진행되면서 서브 퀘스트가 클리어가 됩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